자, 좋습니다. 그래서 토크 주제 두 번째 주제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폰세랑 디아즈의, 이거 사실은 원래는 원래는 폰세가 그냥 압도적으로 그냥 아우 당연히 폰세지라는 여론들이 좀 많았는데 어제 경기에서 이제 디아즈가 신기록을 세우면서 어 이렇게 되면은 디아즈를 좀 고려를 안 해볼 수가 없다는 여론들이 좀 많아졌습니다.
네.
그러면서 십칠 연승의 대기록을 세운 폰세냐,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지표들에 사실 다 압도적인 일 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서 폰세가 굉장히 유리한, 유리한 시점인 건 맞는데 현재까지 사십구 홈런을 치고 백오십 타점이라는 대기록을 세운 디아즈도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세요? 이 가능성에 대해서. 성재님. 네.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이게 이제 디아즈가 이제 대기 사십 홈런 넘어서기 전까지는 폰세가 압도적인 우세였잖아요.
네.
이제 폰세가 현재 상황에서 방어율도 일 점 팔오구, 그 다음에 십칠 승 일 패고, 탈삼진이 이백사십이 개.
네. 네.
근데 저는 폰세를 보면 진짜 대단한 게 이닝당 출루 허용률 영 점 구삼이에요.
네. 네.
그러면 이제 거의 한 육 이닝 던지면 한 두 이닝, 세 이닝은 간편하게 삼, 사 이닝 잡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인데, 근데 이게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이제 디아즈라는 <laughs> 이제 그런 복병이 나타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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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복병이 나타났는데 저는 이제 디아즈 선수를 좀 봤을 때 조금 구장의 덕도 좀 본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이제 대구에서 친 홈런 개수도 좀 많고, 이제 그, 그런데 이제 다행히도 디아즈도 이제 전구장 상대로 홈런을 다 기록을 했죠.
네.
예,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디아즈가 이제 사십구 홈런을 넘어서 오십 홈런에서 이제 백오십 타점 이상을 넘어간다면 일단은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어쨌든 간에 이제 팀 성적도 영향이 있지만 그래도 조금 이제 그 엠브이피 투표를 할 때 조금 좀 재밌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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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어쨌든 이제 뭐 일부 팬들은 이제 그 엠브이피 트로피에 폰까지는 새기고 이제 시오 새기는데 이제 어이자가 안 되는 거잖아요.
네. 예, 이제 껴들었죠.
<laughs> 그렇죠.
디아즈가 껴들었다.
음.
갑자기 갑자기 깜빡이 켜고 들어왔어요 지금.
디아즈가 이제 살짝 이제 딱 이제 딱 들어갈라 했는데 그거를 이제 저 막아쓴 거잖아요.
예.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이거는 제가 시즌 끝날 때까지는 봐야 될 것 같아요. 디아즈 선수가 출장을 계속 하, 하는 조건이고, 근데 여기서 만약에 이제 디아즈 선수가 혹시 그런 일이 발생되면 아니면 부상을 당할 경우에는 결국에는 이거 게임이 좀 끝나지 않을까
한번 봐야 될 것 같아. 음. 네. 네.
부상을 당한다고요?
아쉽지 않아요. 예, 혹시 모르.
<laughs> 디아즈가 부상을 당하는, 저희 그런 말 하면 안, 안 됩니다.
음.
저희 굉장히 예민한 부분인데, 자,
테테테테테테테 테테테 테테테
근데 이게 만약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예.
테테테테테테. 예, 만약에 그런, 만약에는 없다.
일이 벌어지지 않으니까, 예, 예, 만약은 없고요.
그럼 우리는 만약에 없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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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자자.
마,
제가 굉장히 어려운 <laughs> 이야기를, 자,
굉장히 어려울 수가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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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자, 자,
<laughs> 예,
죄송합니다.
자, 주시고,
<laughs>
예.
자, 어쨌든 그 삼성의 삼민호님이 오늘 제가 사실은 이제 큐시트 대본을 작성하면서 원래 이번 주제가 좀 더 순위 싸움에 치중된 주제였는데 살짝 오늘 이거 주제 얘기하면서 폰세나 디아즈 엠브이피 얘기도 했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처음에 우리 삼민호님이 굉장히 겸손하게 아이 그래도 폰세가 받아야죠. 디아즈는 아직 명을 못 내밉니다. 제가 이제 올해 타구, 투고 타자 시즌인데 이 디아즈의 이런 기록들이 의미가 있고 상, 좀 비빌 수 있지 않겠냐라고 했더니 바로 본색을 드러내시더라고요. 이번 주제 바꾸죠!
자, 이번부터 살살 얘기해 보겠습니다.
그러더니 <laughs> 네네 네.
자, 올해 드래프트 대단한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네.
이 라운드에 양우진 선수가, 아, 이 순위에 양우진 선수가 뽑힐 거라 생각했는데 신재인 선수가 뽑았어요.
네네. 네네네.
그 한화도 양우진이 아닌 오재원 선수를 뽑았고 두산은 김주호 선수를 뽑았고 박한결 선수에서 일 라운드에 야수가 네 명이 나왔습니다.
네. 네. 그쵸, 그쵸.
몇몇 분들은 아 이제 올해, 올해 투수가 별로다 얘기하지만 아닙니다.
네.
야수의 가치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네네.
흔히 말해서 더블유에이알 야수와 투수의 더블유에이알을 비교하는데 사실 야수와 투수의 더블유에이알은 아직까지 메이저리그도 이 비교에 있어서 수많은 논의가 있어요.
네. 네.
음.
결국에는 투수는 선발 투수는 많이 던져야 삼십 경기 나옵니다.
네.
하지만 야수는 이제 백사십사 경기 나오잖아요.
네네.
최근 메이저리그 성향을 본다면요. 최근에 메이저리그 뭐 내셔널리그, 아메리칸 리그에서 투수 엠브이피는 이천십사 년 클레이튼 커쇼 이후에 없습니다.
네. 네. 네네.
즉 데일리 플레이어에 대한 가치를 높여가고 있다는 거죠.
음.
음.
디, 그러면 엠브이피의 뜻을 가져보겠습니다.
웃으면서 얘기하지 마세요.
Most Valuable Player.
<laughs> 자, 우, 우, 웃음기 빼고 얘기해 주세요.
예, 가장 이 프로야구에서 가치 있는 플레이어는, 플레이를 하는 선수는 누구냐?
자. 네. 네.
물론 폰세는 어마어마합니다.
아, 그렇죠.
엄청납니다. 제일 잘하는 선수는 맞아요.
그렇죠.
하지만 삼십 경기밖에 안 나왔어요.
음.
예. 삼십 경기 동안 행복했지만 우리는 디아즈에게 백사십사 경기 행복함을 느꼈습니다.
아.
디아즈는 백사십사 경기 동안 계속 뛰면서 가치를 증명을 했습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제 케이비오도, 이제 케이비오도 엠브이피를 야수를 주기 시작해야 된다라는 생각,
아. 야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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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야수에게 더 많은 점수를 줘야 된다라고 이제 슬슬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리고 케이비오도 최근에 보면은 이정후, 김도영, 그리고 올 시즌 디아즈까지 야수의 엠브이피 가치를, 왜냐면 엠브이피는 투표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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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이 기록을 비교, 저는 폰세가 더 대단한 선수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네.
폰세가 더 대단한 선수지만 엠브이피는 투표입니다.
네네.
투표로 봤을 때 폰세와 디아즈 누가 더 이 올 시즌 케이비오를 빛냈냐 라고 봤을 때는 계속 꾸준하게 나오고 그리고 백오십 타점이라는 어마어마한 기록을 세운 디아즈에게 많은 투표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네. 아, 과연
어.
듭니다.
우리 작가님, 우리 이제 폰세 선수 어, 띄워주시고 계시네요.
예.
폰세 선수의 이런 일단 기록들 하나씩 살펴보면 이거는 그냥 가- 진짜 대단합니다. 일단은 이거 근데 페이지 넘길 때마다 선수들 다 대단하긴 한데 호디 폰세 선수 이제 평균 자책점 일 위, 다승 일 위, 탈삼진 일 위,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위, 더블유에이알 일 위예요. 지금까지 현재까지. 그래서 평균 자책점이 말이 안 됩니다. 일 점 팔오. 그래서 승패가 최근에 아쉽게 이제 연승이 끝나긴 했는데 십칠 승 일 패라는 것도 사실상 <laughs>
맞아요. 그게 커요. <laughs> 사실 전승, 전승이 했고 그게 커요.
야, 이,
요게 이십 승을 못했다.
그, 네.
요게 큽니다. 예.
요게 좀 있고 그래도 이닝도 어쨌든 삼진도 많고 하는 거에 비해서 이닝률도 삼 위이기 때문에 저 많이 이닝을 많이 먹었고 일단은 삼진이 또 대단합니다.
그쵸.
이백사십이 삼진이 있고요. 그래서 더블유에이치아이피가 지금 영 점 구삼, 사실 이거는 사기 거의 오, 게임 기록이거든요. 게임 기록. 그래서
네, 맞습니다.
근데 요, 요게 평균 자책점 일 위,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위 하지만 그 두 개는 같이 일 위 하는 기록이에요, 보통.
그래서 네.
<laughs> 그 두 개는 홈런과 타율은
맞아요.
어!
같이 가지 않지만, 아니, 그 두 개는 같이
어, 지금 깎아내려, 깎아내려. 폰세
얼마 안
가고,
깎아내려, 지금.
되는데.
자, 네.
저는 요게 변수가 뭐냐면은 탈삼진입니다.
네.
폰세가 지금 기록하는 거는 KBO 역대 최다 탈삼진을 하고 있어요.
네.
근데 문제가 탈삼진 이 위 앤더슨 선수가 이백사십 개예요.
네. 네.
만약에 앤더슨이 폰세의 탈삼진 기록을 뒤집는다.
그렇죠.
그러면 디아즈에게 몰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제일 중요한 기록이 뭐 더블유에이치아이피, 더블유에이알도 있지만 요거보다는 사실 다, 예, 다승이, 예,
예. 어, 폰세 계속 띄워주시겠어요? 폰세. 아, 드류 앤더슨, 앤더슨 띄워주세요.
오,
다승이랑 평균 자책점이랑 그 뭐야 하나 뭐였죠? 죄송해요. 저희 어, 그러니까
더블유에이치아이피.
더블유에이치아이피.
탈삼진. 요게 사실 이 세 가지 기록이 중요하잖아요.
탈삼진.
근데 여기서 이 앤더슨 선수, 지금 보이시는 앤더슨 선수가 삼진을 역전시킬 수도 있기는 하거든요. 지금 수치적으로는.
그쵸.
그러면은 사실상 가장 중요한 세 가지 스탯이라는 거에서 하나가 좀 빠지는 거고, 방금 말씀, 말씀하신 건 삼민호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패-, 연승 기록이 깨졌기 때문에 여기를 이제 앤더슨 선수의 활약의 여부에 따라서 디아즈가 파고 들어갈 틈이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좀 해석을 해볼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탈삼진 기록을 앤더슨 선수가 깨면은 케이비오 최다, 역대 최다 탈삼진을 폰세가 아닌 앤더슨이 가져가게 됩니다.
네. 네. 네네. 어, 그러니까요.
예. 그렇기 때문에 결국 그 뭐 역대 기록도 하고 그 폰세 선수가 아쉽게 이십 승을 못했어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우리가 흔히 말하는 프로야구 엠브이피, 투수 엠브이피 기준에 이십 승을 잡는 기준도 있잖아요.
그렇죠.
보통 있죠.
근데 그것도 못한 것도 있고 결과적으로 봤을 때 여러 기록을 투표로 봤을 때 조금 이제 힘이 빠질 수도 있지 않냐.
네.
이 탈삼진 기록을 가져가지 못하면.
그러니까 앤더슨 선수가 어쨌든 에스에스지 우리 성재님 나오셨는데
예.
네.
앤더슨 선수가 이 엠브이피 대결에 어떻게 보면 또, 또 하나의 다른 핵심, 핵심 요원으로 좀 활약을 할 수가 있다.
좀 얘기 이제 선배님 얘기를 들어보니까 앤더슨이 생각보다 변수가 있는 <laughs> 그런 상황이네요.
네. 네. 그죠, 그죠, 그죠.
어쨌든 탈삼진 능력은 작년 시즌 때도 봤지만 그 능력들은 굉장히 잘 보여줬어요.
음. 네. 네.
근데 저 이제 직관을 자주 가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앤더슨이 선발로 나올 때마다 조금 아쉬운 게 좀 있다고 하자면 정말 잘해요.
네. 네. 네.
선수는 정말 잘해. 공도 좋아, 무브먼트도 좋아, 자, 당당해. 근데 가끔씩 욱하는 성격이 좀 있어요. 앤더슨
네.
음.
자체가. 그러다 보면 이제 제가 대표적으로 좀 기억나는 경기가 그때가 아마 김강민 선수 은퇴식 경기일 거예요.
아, 네네.
그때 이제 안정환 선수가 솔로를 치고 이제 오 이닝까지 앤더슨이 완벽하게 막다가 갑자기 육 이닝 때 갑자기 <laughs> 안타 두 개 맞다 혼자 이제 <laughs> 흥분하다 홈런 하나 맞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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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졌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탈삼진 경쟁 얘기를 좀 아까 전에 좀 하셨는데 일단 앤더슨은 어차피 이제 한 잘 나와도 두 번 정도 더 나올 거예요.
네. 네네.
두 번 정도 더 나오고 이제 평균적으로 삼진 잡는 이제 비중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아마도 이제 폰세 선수가 이제 어떻게 등판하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제 탈삼진은 대결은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시즌이 거의 한 두 경기 한 경기 남겨놓고 만약에 선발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좀 달라지지 않을까.
네. 네. 그렇죠.
디아즈 선수 한번 기록 띄워주시겠어요?
네. 우리 디아즈 선수 기록도 한번 보면서 얘기해보죠.
그러니까 결국 그러니까 눈에 확실히 어떤 띄는 기록이 있냐라고 해야 되는데 디아즈 선수의 지금 눈에 띄는 건 이제 홈런 사십구 개.
그렇죠. 음.
사실 이게 홈런이 오십, 오십일로 하면은
음,
네.
이게 굉장히 압박감이 심해집니다.
그렇죠.
결국에는 이 홈런이라는 건 야구의 낭만이고 야구의 꽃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결국에는 그리고 타점도 지금 백오십 타점이라고 케이비오 첫 백오십 타점 고지를 밟았어요.
네.
뭐 흔히 얘기 말해서 이제 메이저리그도 좌타자에 오십 홈런 치고 백오십 타점을 친 타자 여태까지 가면은 베이비 루스밖에 없다고 해요.
음.
베이비
어,
오.
루스밖에 없다고 얘기를 하는데 거기까지 간 건 좀 오버라 생각합니다.
지구 일 등.
예.
<laughs> 자, 지구 일
어,
예.
등.
야, 지구 일 등이 나왔네요.
근데 근, 근데 여러 가지 뭐 누적 기록 중에서 이 디아즈 선수가 이걸 기록 깬다는 것 자체는 그러니까 충분히 엠브이피인 투표니까 저는 아직까지는 그래도 폰세의 가능성이 높지만 생각보다 디아즈가 표가 많이 몰릴 수도 있고 만약에 디아즈 서-, 여기서 폰세가 탈삼진 타이틀마저 뺏긴 상황이면은 예를 들면 뭐 십팔 승 일 패 뭐 이런 폰세 이렇게 해서 평균 자책점 일 위 하는 폰세와 오십 홈런 백, 백오십 타점 이상을 한 디아즈랑 붙으면은 어, 좀 충분히 디아즈에게 몰릴 수도 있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제 성향을 얘기하는 겁니다.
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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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저희가 지금 케이비오에서 이천이십이 시즌 이정후 선수도 잘했지만 사실 안우진 선수도 굉장히 잘했어요.
네.
그렇죠.
근데 안우진이 아닌 이정후가 엠브이피를 받았습니다.
음.
네.
그 이유는 물론 이정후 선수의 스타성도 있겠지만 이제 메이저리그도 그렇고 점점 야수에게 엠브이피를 주는 경향이 있다.
야수. 음.
괜히 오타니가 투타 겸업을 한다는 게 아닙니다. 오타니가 왜 투수를 안 하고 타자를 하겠다. 오타니는 투수를 안 한 적은 있어도 메이저리그에서 타자는 꾸준히 했습니다.
음.
그 이유는 타자가 더 가치가 있으니까.
그냥 외국에 우리나라 선수들이 이제 일본이나 미국에 진출했을 때 뭐 이제 여행 갔을 때 잘 맞으면 그 구장에 놀러 가기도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야수들이 진출하면 좀 좋은 게 나올 확률이 높으니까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언제든 가도 되는데 선발 투수는 로테이션이 그나마 안 돼.
맞아요.
예.
예를 들어 오승환 선수 보러 가려면 이거는 그날 가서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
아, 날짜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 돌아버립니다.
그러니까,
그나, 그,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야수가 좀 그런 면에서 좀 좋을 수도 있죠.
제가 어렸을 때 이제 이천십 년도에, 아, 이천십일 년도에 야구를 보러 갔는데,
네. 네. 네.
음,
아, 십이 년도다. 십이 년도에 야구를 보러 갔는데, 오, 저는 수원 사니까, 그리고 서울에서, 그러니까 대구에 야구를 보는데 오승환 선수를 보고 싶은데 안 나오는 거예요.
네.
계속. 근데 마지막에 경기가 그 당시 에스케이였어요.
네.
어, 예.
벌어졌는데 삼성이 지고 있는 상황인데 오승환 선수가 이제 팬 서비스 차원에서 나오더라고요. 그때 너무 고마웠습니다. 근데 하지만 야수는 꾸준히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죠.
음.
예.
그런 장점이죠. 그러니까 이게, 이게 약간 이번 투표 성향도 그러니까 좀 시간을 돌려보면 엠브이피, 그러니까 리그 엠브이피, 시즌 엠브이피랑 한국 시리즈 엠브이피랑 좀 다르긴 하지만 공구 년에 가슴 아픈 기억이죠.
음.
기아랑 <laughs> 그 공구 년 맞죠?
아, 맞, 맞습니다.
나지완 선수가 끝내기 홈런 쳐가지고 그,
맞습니다. 예.
아, 보고, 보고 싶네요.
예, 그, 그 장면에서 그러니까 로페즈, 기아 로페즈 선수가 이 승을 하면서 그 엠브이피냐 나지완이 끝내기 홈런 엠브이피냐 요거를 치열하게 하다가 나지완에게 이제 많은 투표가 몰려서 이렇게 된 기록들이 있었는데 네.
최조한 선수. 그쵸. 근데 그거, 그렇게 말하면 똑같은 것 같아요. 이천십팔 년도에도 어쨌든 간에 못 치던 한동민이 유희관 상대로 홈런 치면서 우승을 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결국에는 그때 당시 한국 시리즈 정말 잘했던 게 이제 켈리였단 말이에요.
<laughs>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켈리보다도 이제 한유섬, 한두, 지금 이제 한유섬 선수죠.
네. 네네.
한유섬 선수에게 더 값어치를 주면서 엠브이피를 받았었죠.
네.
이제 그런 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
네. 네.
결국에는 큰 경기에서는 이제 미, 미친 타자들이, 이제 미친 선수들이 진짜 엠브이피를 받을 수밖에 없겠구나.
네. 네. 그렇습니다.
이제 기자들도 이제 그런 임팩트가 있겠.
리치리니 우리 여기서 쟁자 혼냐 안 한다는 삼민호님이 그때 사모님이랑 야구장에 갔을 것인가?
아, 그때는 와이프랑 사귀진 않았었고 다른 친구랑 갔습니다.
<laughs> 어, 다른 다른
여자는 아니고 남자랑 갔어요.
어?
친구 그러면 예, 저, 아, 방금 수습 좋았습니다.
남자랑 세 명이서 갔어요. 세 명이서.
다른 친구랑 야 갖고
예, 세 명이서 갔습니다. 예.
음,
친구들아 보고 있니?
그러면 여, 자 오십 홈런을 만약에 기록을 했다.
<laughs>
그러니까 가능성이 내 게임에서 지금 페이스로 보면 내 게임에서 충분히 오십 홈런 달성할 가능성이 있고, 그러면 앤더슨 선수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건 그냥 가정입니다.
그쵸?
앤더슨 선수가 삼진 일 위로 올라서면서 폰세 선수가 이 위로 떨어졌어. 그러면은 시-, 만약에 그런 상황이 나왔어. 우리가 말한 대로. 그러면은 투표를 만약에 투표권이 있다. 그럼 어떻게 투표? 저는 그래도 폰세 투표할 것 같거든요. 왜냐면 이 폰세가 한 팀을 이끌어온 이 시즌 전체의 활약과 이런 걸 봤을 때 이 폰세의 활약이 조금 더 그래도 뭐 가-, 가치적으로는 좀 더 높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개인적으로는. 근데 어떻게 보세요, 두 분은?
음. 먼저 얘기해 주십시오.
저도 폰세요. <laughs> 농이고요.
<laughs> 네네네.
예, 그러니까 뭐 고민되면 폰세겠지만 사실 저는 아직까지 한국 야구에 있고 투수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의 입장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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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근데 점점 바뀌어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서 야구에서 투수와 타자를 비교한다는 것 자체가 정말 애매해요.
네네.
물론 더블유에이아이라는 지표가 투수와 타자를 비교하긴 하지만 진짜 애매합니다.
네.
아무리 오승환 선수가 막았어도 더블유에이알이 삼밖에 안 되고
네네.
그렇죠.
불펜은 사실 더블유에이알이 되게 손해를 보는 지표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결국에는 저는 결국 지금 왜냐면은 메이저리그에서 엠브이피를 또 타자에게 주는 이유는 사이 영상이 있습니다.
네. 네.
투수에게는 사이 영상이 있고 뭐 투수 골든글러브도 있겠지만 결국 투수에게도 또 엠브이피급에 있는 상과에서 저는 그걸 좀 이제 분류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도 솔직히 들어요.
네. 그것도 맞아요. 그러니까
음,
예.
그것도 맞아. 그러니까 음.
그렇게 근데 만약에 투표하라고 하면은 어 솔직히 디아즈 선수가 오십이 홈런에 백육십 타점, 백육십
네.
음,
타점도 가능합니다. 디아즈 선수 백육십 타점이면은 디아즈.
어.
근데 백육십 타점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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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육십을 못했다라고 하면은 탈삼진을 뺏겼더라도 폰세입니다.
아, 열 개를, 어, 네 경기에서 열 개 더 쳐내면 진짜 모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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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만약에 폰세가 지금 엘지랑 만나요.
음.
근데 여기서 만약에 져요.
오,
음.
불안하다. 그러면 디아즈.
그럴 수 있죠. 그러니까 마지막 경기 임팩트도 있고 하기 때문에.
예, 남은 경기 활약을 좀 봐야 됩니다. 예. 왜냐면은 십칠 승 일 패는 한 경기 질 수 있는데 십칠 승 이 패는 어?
네. 네.
뭐?
<laughs> 그러니까 그럴 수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리고 그러면서 평균 자책점이 일 점 이 점이 애매하게 될 수도 있어요.
네. 음. 네.
그거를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야구는 만약에 없지만 그래도 만약에 가정을 세워서 이런 가정을 성재님은 어떻게 보세요, 성재님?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기록을 다 놓고 봤을 때 그래도 폰세 선수에게 투표를 할 것 같아요.
네.
그 이유는 예, 기록이 깨지든 안 깨지든 어쨌든 간에 올해 한화를 이끈 선수도 폰세지만 진짜 리그 십칠 연승이죠?
어, 만약 그 기록이 깨지더라도. 음. 네. 네.
십칠 연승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십칠 연승.
십칠 연승을 했습니다.
네.
뭐 십칠 연패도 했는데 십칠 연승도.
예.
십칠 연승
<laughs> 근데
예.
그래도 대단한 기록이죠.
대단하죠, 십칠
네,
예.
연승. 예.
그, 그 임팩트도 무시 못할 것 같고, 비록 만약에 이제 탈삼진 경쟁에서 밀려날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만약에 밀리더라도 이제 아마도 그런 하나의 성적이라든지 여러 가지 놓고 봤을 때는 그래도 저는 만약에 투표를 하라고 하면 폰세 선수 뽑지 않을까.
십칠 연승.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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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디아 선수에게 좀 미안하지만 <laughs> 그래도 폰세 선수에게 좀 주지 않을까.
근데 뭐 미안하실 게 없는 게 저희가 전혀 투표권이 없고
뭐 투표권이
그렇죠.
이 발언들이 영향력이 아예 없기 때문에
없어요. 예.
제, 제가 말하면서 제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laughs> 네.
순간적으로 기자가 된 줄 알았어요.
전혀 미안하시지 않아도 되고, 아무튼 근데 대단한 거는 이 두 선수가 지금 굉장히 좋은 선의 경쟁을 하고 있고 어느 선수가 엠브이피 된다고 하더라도 사실 이제는 많은 팬분들이 납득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됐다.
예. 기자가 된 줄 알았어.
그러니까 네.
사실 디아즈 선수가 된다고 해서 이건 말도 안 된다는 이제는 아니게 됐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구루미님 폰세 엠브이피 한국 시리즈 엠브이피는 디아즈.
좋아요.
<laughs> 아, 폰세는 엠브이피하고 한국 시리즈 엠브이피는 디아즈가 하자.
마음에 든다. 폰세 엠브이피, 한국 시리즈 엠브이피는 디아즈가 가져갈게요.
아, 최강 삼성 화이팅.
야, 이거
아, 이거 아주 아주 머리가 영특하셨습니다.
아주 아주 똑똑하십니다.
아주 영특하셨어요.
야.
어, 대단한데?
아, 자, 그런 얘기를 하셨는데, 자, 과연 한국
<laughs>
예. 아, 그래요.
시리즈까지 삼성이 갈 수 있을지.
정규 시즌은 폰세가 가져가고 한국 시리즈는 <laughs> 디아즈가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네.
뭐 그 조금 별로 한국 시리즈 네 경기 뭐 여섯 경기 요 정도밖에 안 되니까 그거는 우리 디아즈가 가져갈게요.
좋습니다. 자, 아무튼 이런, 이런 어쨌든 엠브이피급 활약을 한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올해 또 시즌 전체가 빛나지 않았나라는 이야기를 말씀드리고 싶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투고 타자 시즌에서 디아즈 선수의 이런 활약들, 그리고 전무후무한 십칠 연승이라는 기록의 폰세 선수의 이 활약, 그리고 남은 경기들에서 어떻게 펼쳐질지가 또 우리 팬들이 좀 기대하면서 타 팀 팬들도 다 기대하면서 볼 것 같아요.
예.
그런 거를 근데 우리 팀한테만 그런 짓을 하지 말아달라라는 <laughs> 바람을 겪으면서 자, 한번 마지막 남은 시즌까지 기도, 기도, 어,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또 중요한 아정당 타임 한번 하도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한 달 고정비가 백만 원이 넘는 건 기본인데요. 신용카드도 현금 캐시백 최대 이십만 원 받을 수 있고 이십오 년 팔월 기준에 카드사 조건이 변동될 수 있지만요. 홈페이지에서 인기 카드 혜택을 한눈에 비교하고 신청이 가능합니다. 약정이 끝난 핸드폰뿐만이 아니라 인터넷 정수기도 가만히 두면 백이십팔만 원이 손해인데 나라에서 정한 지원금이니까 이 백이십팔만 원 당연히 챙겨가셔야겠죠. 그래서 인터넷 티비 최대 사십팔만 원, 정수기 최대 삼십만 원, 휴대폰 전환 지원금 최대 오십만 원, 아정당 전화 한 통이면 성-, 설치 당일에 입금이 되고요. 약정 끝나는 삼 년마다 꼬박꼬박 받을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아정당은 전국 가입자 수 일 위답게 가입수당이 제일 많습니다. 다른 데보다 혜택이 적으면 차액의 백이십 퍼센트 보상하는 제도도 있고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무료 상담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사 청소도 유명한 홈서비스 전문기업 아정당, 본사에서 백 퍼센트 보장하는 본사 책임제는 물론이고 소비자 보호원 규정에 따라 지원이 되고요. 이사 당일 불만족 시에는 전액 환불하는 보장 이사도 가능합니다. 꼭 한번 이용해보실 추천, 추천드리고 아정당 유튜브 구독자 백만 원 상당 휴대폰 증정 이벤트를 진행 중이라고 하니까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이사 청소 카드까지 아 정당에 왔자 아정당 감사합니다.
아정당.
아, 우리 아까 군포유한 카세타님 보셨죠? 이렇게 아정당 전화 한 통 하시면은 바로 나라에서 정한 지원금 받으실 수 있으시니까.
자, 라이온즈님, 근데 정해졌습니다.
자,
폰세가 정규 시즌 엠브이피고 디아즈는 한국 시리즈 엠브이피로. 네, 정해졌습니다, 라이온즈님.
<laughs>
폰세가 받는 걸로 합시다. 저희는 한국 시리즈 엠브이피로 일단 만족합니다.
자, 자 일단 한국신은 좀 각오 말씀하시고요.
예. 예. 예, 약간 소박하게 한국 시리즈 엠브이피로 저희는 예, 양보하겠습니다.
자, 아, 아직 난관이 많아요. 자, 지금 순위대로 보면은 와일드카드도 이겨야 되고, <laughs> 준플레이오프도 이겨야 되고, 플레이오프도 이겨야 되고.
근데 우리가 너무 디아즈 오십 홈런을 너무 당황하게 봤는데 이 디아즈 오십 홈런도 확정이 아닙니다, 사실.
그렇죠. 네 경기 한 개 치는 거 쉬운 거
그렇죠. 예.
예, 네 경기 한 개 친 거 쉽지 않아요.
아니에요. 쉽지 않아요.
예.
그래서 오십 홈런을 했을 때, 아까 저희가 가정에서 오십 홈런을 했을 때, 만약에 폰세 선수가 탈삼진 일 위를 빼앗겼을 때라고 가정했을 때 좀 그런 결과들이 어떻게 보면 좀 의미 있는 기록이다라는 거지, 아직은 폰세 선수가 앞서 있습니다.
그 사십, 사십구와 오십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아,
예.
그렇죠.
다르죠. 그러니까 우리는 인간들은 감성의 영역이기 때문에 사십구라는 숫자랑 오십이라는 숫자를 굉장히 다르게 받아들여요.
음. 지금 케이비오 오십 홈런 타자가 다 삼성 라이온즈에서 뛰었었거든요.
네. 네.
이승엽, 심정수, 그리고 박병호.
네. 네. 네.
오.
다, 그러니까 삼성에서 뛴 건 아니고 <laughs> 삼성에서 이제 뛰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laughs> 어쨌든 그렇죠, 그렇죠.
근데 뭐 디아즈, 아 오십 홈런 마이너스 일 이렇게 기억하지 않습니다.
네. 어, 그렇습니다.
오십 홈런을 쳐야 됩니다.
그거는 그렇게 이해하면 안 돼요.
예.
그러니까는 어쨌든 투표도 다 사람들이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죠. 예.
그래서 야, 오십 개에서 아까웠으니까 일 점 더 주라 이런 거 없습니다. <laughs> 이런 거 없어요.